온도 차이도 심해서 피부가 정말 쉽게 건조해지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정말 훨씬 더 신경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.
특히 이제 건조해지면 제일 문제점 뭐냐면요, 피부 노화가 와요.
어.
아, 이거 정말 안 되죠?
피부가 <laughs> 역시 여성분들은 이게 확 엄청 확 와가지고.
안 됩니다. <laughs> 우리 <laughs> 셋 다 갑자기 숨이 턱 막히네요.
<laughs>
네네네.
왜냐면 생각을 해보세요. 땅이 메마르면 갈라지죠.
네.
그렇죠.
그걸 다시 물을 분다고 금방 달라붙진 않아요. 그러니까 피부는 제일 중요한 건 건조하지 않게, 메마르지 않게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, 정말.
어. 원장님, 그러면 피부 노화의 원인이 계절 말고는 없어요?
아.
계절 말고도 많죠. 뭐 술?
<laughs>
원장님 계속 하루 종일 뭔가 저에게 술 얘기를 하시는 것 같네요.
아니, 이래야 나중에 소주 광고도 찍고 아이유처럼
너무 귀여워.
어, 그래요?
하는 거죠. <laughs> 네.
어울린다. 우리, 예, 어울려요.
괜찮아요?
네.
<laughs> 네네.
계속 해주세요.
네.
<laughs>
네. 네.
컨디션이 뭐 이렇게 음식에 대한 영향도 있고 또 약간 스트레스 받은 거에 대해서도 다르고 여러 가지 정말 피부에 대한 원인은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.
네.
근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습관.
그렇죠.
아,
뷰티는 습관인 것 같아요.
아, 소름이 지금 확 돋네요.
화장품 잘 바르는 습관, 네, 나한테 잘 맞는 거 찾는 습관, 계속 이런 습관을 들이면 피부 관리, 노화를 가장 예방하는 최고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.
네. 네.
맞아, 꾸준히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
근데 원장님, 클렌징을 너무 오래 하면 안 좋다고 하셨잖아요.
네. 네.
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클렌징 좀 공들여야지라고 생각을 하다 보면 오래 하게 돼요.
그쵸.
저만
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런가요? <laughs>
네네네.
근데 바다 씨가 얘기했던 중에 제일 좋은 방법이 정말 클렌징 오래 할 것 같으면 욕실을 조금 수분감 많게 만들어 놓으세요. 좀 수증기를 좀 채워가지고 그럼
아,
네.
피부가 수분을 뺏기지 않거든요.
음,
그렇게 하는 건 괜찮은데 대부분 클렌징 오래 하시는 분들 가장 큰 단점? 실수가 뭐냐면 폼 클렌징 예를 들어서 너무 많이 짜요.
네.
얘를 너무 거품은 안 내고 이렇게 그냥 막 발라요.
어, 어,
<laughs> 네.
그러면서 오래 해요. 그러니까 피부에 자극은 주고 마찰은 주면서 클렌징 제대로 안 되는 이런 악순환이거든요.
어,
그러니까 피부를 좋게 하기 위해서 욕실을 수증기, 그러니까 수분을 많게 해놓은 상태에 적당량을 이용해서 충분히 롤링을 하는 건 괜찮아요, 이거는.
아.
그냥 공만 들이려는 마음만 있으면 안 되고 정말 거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노하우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